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로블록스티비의 로벅스입니다. 자, 냥코 대전쟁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저는 세계편 해보겠습니다. 아니, 미래편. 어, 냥코 군단 미래 침략. 어, 이거. 어, 전투 개시에서 제가 여기 영국까지 깨놨는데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한, 한 중국부터 시작합시다. Let's get it! 와, 노래 진한 거 좋아. 난 진한 거 좋아해. 사랑해요.
사랑해요. 그만하세요.
사랑해요.
그만하라니까요.
사랑해요. <laughs> 오케이. 어, 자, 여러분들 집중 바짝 해주고 업그레이드.
그만하라니까요.
자, 자, 지우개랑, 어, 벌써 토끼 나온다고? 일단 얘. 오비랑 벌써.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제가 자, 갑자기 뭔가가 마려워가지고, 자, 이거 자동으로 일단 해놓을게요, 여러분들. 자, 자, 이거 잘 찍어주세요.
왠지 좀 센 애들이 나오네요. 어, 굉장히 세네요. 센 애들만 나오는데. 동시에 죽는 거 멋지고요. 아, 이번엔 그 가운데, 가운데가 필요해요. 아니, 그거 맨 끝에. 가운데랑 맨 끝에가 그거 필요해요, 이번엔. 어, 뭐야. 이거로 충분하나? 아, 안 되는데.
뭐야, 멧돼지는 살아남았잖아.
아, 뭐하냐. 야, 얘 뭐해? 야, 뭐하냐? 얘네들 뭐하냐? 오케이. 좋아요, 지금. 아, 이,
방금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아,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이거. 그래도 얘를 소환하는 게 좋겠죠. 사랑해요 한번 가지고요. 야, 분노 진짜 겁나 세네. 양 돼지 삼겹살로 만들어 먹어. 확실히 그냥. 그리고 이것도 사천오백까지 그냥 바로 가버렸고요. 지금 소파에서 생방송입니다. 음, 어, 슈퍼맨! 할키기! 한방 컷? 우루루루 한 번에.
왠지 센 애들만 나오는데.
오케이.
방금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일단 얘를 없애주고.
방금 파괴났어요, 거기.
오케이, 그러면.
승리.
자, 이거 카메라 이쪽으로 한번 찍어주세요. 여러분들, 뭐죠? 아! 울출해! 울출해 가려고 그랬는데! 아! 아! 울출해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된다고!